같은 데에 성들을 쳐놓, 성들을 세우고 거기서 쫙 산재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접한 것은 강 이편의 두 아모리 족속 왕이었고요. 두 번째로 강 건너서 첫 번째로 전쟁을 해서 어, 특이한 방법으로 무너뜨렸던 성도 여리고성, 곧 아모리 족속의 성입니다. 그런데 아모리 족속의 성을 아주 견고한데도 불구하고 그 군대도 엄청나게 강한데도 불구하고 뱅뱅뱅뱅 도는 것만 하고 소리 확 지르고 그 앞에 하나님께서 임재 계신다는 법궤 메고 가면서 나팔 불기만 한 것 가지고 성이 와르르 무너지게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했고 또 어떤 자는 탐욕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의 것은 하나님 앞에 다 돌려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여리고 성에서 그만 아, 탐욕을 갖고 있던 아간이 몇 가지를 숨겼습니다. 금덩어리, 은덩어리, 그리고 바벨론산 외투 같은 걸 숨겼습니다. 탐심 때문에. 그래서 두 번 아이성은 작은 성이기 때문에 작다고 해서 아이가 아니라 그냥 아이성입니다. 폐허 그런 뜻으로 나중에 여호수아한테 망해서 그렇게 된 성이 그 아이성인데 한 삼천 명만 보내도 이길 수 있겠다 하고 군대를 삼천 명 보내 올렸는데 전쟁을 하자마자 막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저렇게 작은 성도 우리가 정복을 하지 못하는데 앞으로 남아있는 수십 개의 더 강한 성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을까 하면서 아침부터 머리를 풀고 머리에 재를 덮어쓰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이거 어떻게 됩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데 그때 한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강을 건너와서 이렇게 작은 성, 아이성 사람들한테 패주하고 사람들이 죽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부터 아모리 족속의 손에 붙여서 멸하려고 하시나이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에 너희 중에 나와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은 자가 있느니라 하시면서 제비를 뽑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뽑혔던 그 제비에 나온 사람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으로 자기가 감추었던 그것을 고백을 하고 결국 그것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다 모아놓고 돌로 투석으로 하는 그러한 형으로 가족들을 전부 다 죽고 그곳을 갖다가 아골 골짜기라고 부르게 되죠. 아골 골짜기는 고통, 괴로움의 골짜기다라는 뜻입니다.
호세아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다시 자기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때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처절하고 아무리 절박하고 아무리 소망이 없는 그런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에게는 항상 소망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어야만 됩니다. 정말 어떠한 절망적인 그 상황이나 조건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에게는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즐겨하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부스 족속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간을 이렇게 그 정리를 하고 난 뒤에 아이성과 전쟁을 해서 아이성이 그대로 어 이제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아이성부터는 백성들이 아, 거기 안에 있던 금, 은 여러 가지 귀한 것들, 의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막 탈취를 해서 자기 장막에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두 성이 강 건너에서 여리고와 아이성이 정복을 당했잖아요. 그랬는데 이 소식을 듣고 그 족속들 중에서 어 지금 나오는 이 기브온 족속이 큰일 났다. 야, 이렇게 당하면 우리 진멸할, 진멸을 당할 수밖에 없다. 도저히 싸워서는 우리가 살아남을 수가 없다. 어떻게 할까? 그래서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러지 말고 우리가 멀리 있는데 멀리 멀리 있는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고 사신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자. 그래서 동맹을 어, 맺자. 이렇게 하고서는 어, 멀리서 왔다고 하는 어떤 징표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옷을 다 떨어지게 만들어서 누더기가 되게 하고, 신발도 다 가죽신이 다 떨어져 가지고 너덜너덜해서 막 꾸매게 하고, 가지고 갔던 빵도 전부 다 곰팡이 난 빵만 준비를 해가지고 가고, 포도 가죽 부대도 본래는 아주 그 새 술은 새 부대 담으라고 하는 말씀 있는 것처럼 가죽 부대를 아주 낡은 것으로 해가지고 그 안에 오래된 포도주를 담아가지고 사신들이 갑니다. 그래서 여호수아한테 가가지고 저희들은 멀리 있는 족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위하여서 싸우시는 소식을 듣고 우리가 당신들한테 아, 항복하려고 왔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살려만 주신다면은 저희가 당신들에게 원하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 하면서 저희들 멀리 왔다는 증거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합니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 사람들이 정말 진실을 말하는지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좋은 일을 주실 때 또는 나쁜 일을 주실 때 어느 경우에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그 진실한 마음으로 끝까지 나가면은 자기 백성은 물론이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한 백성들까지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분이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여호수아가 묻질 않고 어, 줬어. 그러면은 우리가 당신들이 거하는 그 나라 갈 때까지 내가 그 모든 안전을 보호해 주겠어 하고서는 딱 조약을 맺었는데, 그리고 이제 같이 가는데 삼 일 딱 지나니까 그만 그 기브온 성이 그들 앞에 딱 나타나는 거였습니다. 그때 아, 우리가 속았구나 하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습니다. 그들이 약속을 맺었으니까 죽이지 말라 해서 이 기브온 족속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함으로써 뭘 하겠는가 하면은 하나님 그, 어, 성막에 나무를 패고 나무를 와서 자르고 하는 그런 일과 물 길는 일을 맡도록 그런, 아, 하인으로 그들을 삼게 되고 그 직분을 그 후손들이 대대로 하게끔 하셨던 것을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막에서 나무 패는 일과 물 길는 일이 왜 중요합니까? 성막에 제일 먼저 그 안에 들어갈 때 만나는 것이 제물을 바치기 위한 번제단입니다. 놋제단인데 이 놋제단에 처음에는 하늘에서 하나님 불을 내려서 제물을 태우심으로 열납하시는 걸 보여주셨는데 그 이후부터는 그 불을 끄지 않고 계속 그 불이 타게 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항상 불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내려왔던 그 불을 가지고 꺼지지 않게 계속 불씨를 살려야만 됩니다. 그리고 제물을 태울 때도 밑에 나무를 놓고 제물을 올리기 때문에 나무를 해다가 그것을 쪼개고 그것을 잘라가지고 번제단 위에 올려놓게 만드는 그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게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한 은혜를 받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물은 뭡니까? 제물을 씻기는 것과 번제단에 물을 채워서 제사장이 손발을 씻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면은 제사장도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신분은 하찮은 신분으로 전락했을 것 같은데 생명을 보존함과 함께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맡겨진 일을 봉사하는 데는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맡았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번제단에 오를 수 있도록, 신령한 산제물이 오를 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보조하는 역할, 나무 만들어다가 장작패가지고 그 공급하는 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엄청나게 중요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 떠다가 채우고 제물 씻게 하는 그 일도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제사장이 물에 씻겨지지 않으면은 제사장 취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물을 씻기지 않으면은 하나님 제단에 올려놓을 수도 없습니다. 제물을 씻길 뿐만 아니라 제사장 역시 제물을 번제단에 올릴 때에 묻은 그 피를 물두멍에서 씻지 않으면은 제사가 드려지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집에서 하는 모든 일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이 그 일을 하게 됐는데, 일단 기브온 사람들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항복했다는 얘기를 다른 왕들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 말씀 보면은 다섯 명의 왕들이 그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왕들이 무슨 족속이라 했습니까? 다섯 왕들이 다 아모리 족속이라는 겁니다. 아모리 족속이 아모리 족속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첫 번째 여리고성, 아이성 멸망한 것을 보고 아모리 족속 중에 살아가고 있던 기브온 족속이, 기브온 족속이 아니라 기브온 성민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투항을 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엄청나게 배신감을 느끼게 되고 기브온 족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호하기 주전에 멸해버리겠다 해가지고 다섯 왕이 연합해서 기브온을 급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브온에서 빨리 사신을 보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길갈에 계시는 여호수아 장군께서 빨리 올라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대부분 자료들을 보시면은 기브온 성민 사람들이 무슨 족속인지 잘 얘기를 안 합니다. 그냥 기브온 족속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기브온 족속이 기브온 족속으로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아모리 족속 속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아모리 족속이라는 말이죠. 그 아모리 족속이라는 말을 어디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가 하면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 다음에 뭐라 했으면, 했는가 하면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기브온 사람들이 어느 족속이라고요? 아모리 족속 중에서 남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아모리 족속들이 그 기브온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으로 먼저 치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이 여호수아 군대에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오 했더니 여호수아가 즉시 밤에 출동을 합니다. 출전을 하는데 길갈에서부터 군대를 이끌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나도 전쟁에 참여해 주겠다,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내가 그 족속들 다섯 왕들을, 아모리 족속 다섯 왕들을 다 너희 손에 붙일 테니까 하나도 너희를 이길 자가 없을 것이다 하면서 싸우러 가라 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군대가 막 가가지고 다섯 그 강한 아모리 성들을 다 정복을 해버립니다. 후군들까지 막 처벌해가지고 후군들 중에 아주 겨우 몇 명만이 성으로 도망을 쳐서 문 닫고 이제 숨어있는 형편입니다. 그때에 이 다섯 왕들이 막벨라라고 하는 굴 속에 들어가지고 은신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벌벌벌 떨면서 이제 우리 큰일 났다, 우리 군대는 다 전멸했고 이제 우리도 잡히면 죽는다고 떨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군대 누군가가 딱 알고서는 보고를 여호수아한테 하니까 여호수아가 얼른 그 앞을 가서 큰 돌로 입구를 막아버려라 하고 막아서 나와서 도망을 치지도 못하게끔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다섯 아모리 왕들과의 전쟁에서 어떻게까지 개입을 하시는가 하면은 하늘에서 막 우박을 내리셔가지고 저기 아모리 족속이 잘 말을 타고 달리면은 우박이 하늘에서 내려와가지고 그 머리를 때려버리고 여기서도 탁 때려버리고 저기도 때려버리고 해가지고 이스라엘 군대의 칼에 죽은 사람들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려가지고 죽게 했던 그 군인들의 수가 더 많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이해를 해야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아모리 족속 중에 마므레 형제들이 동맹을 맺고 그들 가운데서 다 그 족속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죄악과 패역 가운데 빠질 때도 계속 주시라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 기브온 그 성사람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라도 다 세신 바 되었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모리 족속에 한 사람이 죽고 안 죽고 보다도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질지 말지 그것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허락을 하셔야만, 사인을 하셔야만 참새도 전기줄에 앉아있다가 아무리 잘 쏘는 포수에 의해서라도 하나님 결재에 의해서 죽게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을 그 사람의 죄악 가운데 깊이 빠졌던, 아니면은 그냥 보편적으로 건전하게 사는 사람들 간에 그 죄보다도 그 덮여져 있는 쌓여있는 죄를 보시지 않고 그 속에 있는 자기 형상으로 지으신 사람 자체를 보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낮고 천한 모습으로 사람들 섬기려고 오셨을 때에 그분이 누구의 친구가 되었는가 하면은 제사장의 친구가 된 것이 아니고 서기관들의 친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서기관이 와서 내 이웃, 내 친구가 누굽니까? 내가 내 이웃을 정말 사랑하겠습니다. 그랬을 때에 주님은 제사장이 자기 친구는 제사장이고 서기관이고 바리새인들이라고 생각하고 그와 같은 말을 했지만은 예수님 자신은 죄인들의 친구이고 예수님 자신은 죄인을 위하여서 다른 것도 아닌 하나님의 피로 그들을 사시고자 하는 영혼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 시장 같은 데 가면은 뭘 사라고 해가지고 음식 같은 거 사게 할 때에 요만한 접시 위에다가 조금씩 잘라가지고 맛 좀 보세요 그럽니다. 맛 좀 보세요 하는 거가 그냥 콕 찍어서 먹고 가도 왜 돈 안 내고 그냥 갑니까? 그러질 않습니다. 쪽 찍을 때 이거 돈 받으면 어떡하나 걱정하지 않고 한 개도 먹고 두 개도 먹고 그렇습니다. 거저 집어먹는 것과 다르게 하나님은 창기와 하나님은 살인자와 하나님은 세리 같은 그런 사람들과 친구가 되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죄를 자신은, 자신이 담당하고 그 영혼을 자기의 가장 귀한 피로 사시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영혼의 친구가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우리는 겉에 사람들의 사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들을 평가하는 것이 그냥 일상으로 있는 다반사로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모든 영혼을 자기 형상으로 모형으로 세우셨던 그분이 완전한 형상으로 삼으시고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죄인의 형상으로 오셨고, 그 죄를 다 벗어버리게 하고 난 뒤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형상으로 변하셔서 다시 오실 때에 그 이전에 어떤 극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영광 형체같이 변케 하실 인자하신 분이시며 사랑의 분이시란 사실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 각 자신이나 다른 형제들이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 시각과 사람에 대한 평가를, 사람에게 대하는 그 방법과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가는, 배워가는 과정 가운데, 자라가는 과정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브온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기브온 족속이 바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족속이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후에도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물 길는 일과 나무 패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 섬겼습니다. 솔로몬이 왕국을 건설해서 이제 세 번째 왕이 되었을 때입니다. 그 솔로몬이 무엇을 했나요? 성전을 짓게 되죠. 성전을 짓기 전까지 그러면은 성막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기브온에 이방인들의 산당이 큰 것이 있었는데 그 산당을 접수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으로 바꾸게 되고, 거기에다가 모세 성막을 모시고 거기에 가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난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뭐냐? 그렇게 물었을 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 백성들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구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딱 맞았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영화 장수까지 다 주어서 사람들 중에 너처럼 영광스러운 자가 없게 하겠다 하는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거기에 기브온의 산당에서 나무 패는 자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기브온 족속입니다. 물 기른 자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던 아모리 족속 중에 하나님의 통한 사람, 이 기브온 백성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은 하나님은 어느 때든지 맨발로 나가서 영접하시는 인자하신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기브온에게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을 중시하는가 하는 것은 다윗 왕 때에 일어났던 사건을 통해서 보면은 또 한 번 확실하게 확인이 됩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이 절은 아까 말씀드렸던 기브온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이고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은 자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일 절에 보시면은 다윗 왕 시대에 연부년, 여기 부자는 또 한 번 그 말입니다. 연부년 삼 년 동안 기근이 계속 들어서 뭘 심어도 도무지 다 말라 죽어버려가지고 흉년이 아주 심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심한 흉년은 자연스럽게 일어날 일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간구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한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사울 왕이 너의 선대였던, 그러니까 너보다 먼저 왕이었던 사울 왕이 자기 욕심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브온 사람들 죽이고 그들의 있는 것들을 빼앗았기 때문에 내린 기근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 불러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이런 일로 인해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너희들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 그랬더니 이거는 금이나 은이나 그걸로 보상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죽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를 그들이 강탈했으니까 그들 중에 사울의 아들들을 일곱 명을 달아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해서 다윗이 사울의 후손들 중에서 일곱 명을 죽여가지고 나무에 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 앞에 진멸받을 대상이었던, 오래오래 참으셨을 때에 진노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 진노를 한꺼번에 받을 수밖에 없었던 아모리 족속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었을 때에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 자비를 대대로 이어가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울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맺은 언약을 깨뜨릴 때는 그 후손들이 반드시 핏값을 받고 저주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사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족, 그 사울의 아들들을 아, 나무에다가 달아서 그들로 저주를 받게 하자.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하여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브온 족속들은 우리 모두가 다 이방인으로서 어떤 환경에 처했든지 내가 과거가 어떠하든지 간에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그냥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신 날개 아래로 품으면, 아, 숨으면은 하나님께서 맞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요. 그걸 위해서 하늘에서 태양이 거의 종일토록 움직이지 않도록 붙들어 매놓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신 이유가 뭡니까? 기브온 족속 구존, 어, 보존하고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게 하기 위함인 겁니다. 기브온과의 문제가 풀어졌을 때에 비로소 경건한 다윗 왕이라 할지라도 이제는 기근만 계속되고 기도가 하나도 상달되지 않았던 것이 깨끗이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그 땅을 치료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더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은 그 이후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여러 가지 다른 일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막벨라 굴에 숨어있던 다섯 왕들을 다른 그 군대들을 다 멸하시, 멸하고 난 뒤에 끄집어내게 합니다. 그리고서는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다 군장들을 모아놓은 앞에서 목을 꽉 밟습니다. 전부 다 땅에 다 무릎 꿇고 엎드리게 하고 난 뒤에 그 왕들의 목을 꽉 밟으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 모든 대적들을 이렇게 하실 줄을 확신하라고 하면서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능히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이고 탈취하게 하실 것이라고 보여주신 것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한 번 아주 중요한 그림자를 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진짜 완전한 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데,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히브리어 말로는 여호수아입니다. 그 예수님이 마지막 멸망받을 원수는 사탄이 아니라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사탄 마귀의 머리로 짓밟아버리는 것이 바로 출애굽, 아, 출애굽이 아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뱀의 머리를 깨버릴 것이라고 하신 그 말씀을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난 뒤에도 여전히 사망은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그 사망을 마지막에 지옥불에 집어던짐으로 모든 사망과 원수를 발등상 삼는 일로 모든 저주와 모든 대적들을 완벽하게 없애버리고 난 뒤에 저와 여러분을 영원히 만유에서 왕노릇하는 자리에 세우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어떤 대적도 다 우리의 발 앞에 꿇게 될 것임을 확증해 주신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놀라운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그 앞에 법궤를 세우시고 그 앞에 여호수아를 앞세우시고 전진하는 모든 하나님의 군대는 항상 승리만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사람의 눈으로 겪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보이지 않는 이면에 더 강한 적들에 대한 우리의 승리를 보여주는 확실한 그림입니다. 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리들 나오셔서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